난파 사고로 서로가 죽었다고 오해하는 쌍둥이 남매 비올라와 세바스찬. 비올라는 남자로 변장해 세자리오가 되어 일리리아 공국에 숨어들며 오시노 공작의 신임을 얻습니다. 그리고 오시노 공작을 사랑, 아니 우정을 나누게 됩니다. 오시노는 이웃나라의 올리비아에게 반해 있지만 올리비아는 그의 구애를 거절합니다. 세자리오를 통해 올리비아에게 사랑을 전달하려는 오시노의 계획에 차질이 생깁니다. 올리비아는 세자리오에게 빠져들고 세자리오는 오시노에 대한 자신의 감정에 혼란을 겪습니다. 그런데 쌍둥이 남매 세바스찬이 살아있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세바스찬은 올리비아와 만나고 올리비아는 그를 세자리오로 오해해 결혼을 제안합니다. 결국 세자리오의 진짜 정체가 드러나고 세자리오는 오시노를 향한 우정과 사랑 사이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오시노 역시 같은 문제로 고민하던 중 그녀에 대한 진정한 사랑을 인정하게 되고 둘은 결혼을 결심하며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형인 시니어를 에덴 숲으로 쫓아내고 왕위에 오른 프레데릭의 영지에서 시니어의 딸 로잘린드와 프레데릭의 딸 세리아가 둘도 없는 친구로 지냅니다. 로잘린드는 레슬링 경기에 참가한 기사 올랜드에게 마음을 빼앗기게 되지만 프레데릭에 의해 추방되고 세리아는 그녀와 함께 에덴 숲으로 도망쳐 남장을 합니다. 한편 올랜도의 형 올리버는 유산을 독차지하고자 올랜도를 에덴 숲으로 쫓아내고 올랜도는 남장을 한 로잘린드를 만나게 됩니다. 올랜도는 남장을 한 로잘린드에게 자신이 로잘린드를 좋아한다고 고백합니다. 로잘린드는 내색하지 못하고 자신을 상대로 고백 연습을 시킵니다. 그러던 중 사자의 습격을 받습니다. 올랜도는 사자와 싸우다 부상을 입고 로잘린드는 정체를 드러내게 됩니다. 현 프레데릭이 딸을 찾아 에덴 숲에 도착합니다. 그곳에서 형 시니어와 숲속 사람들의 평화로운 삶을 보게 되고 깨달음을 얻어 마음이 변하게 됩니다. 왕위를 형에게 돌려주고 모든 갈등을 해결하며 로잘린드는 올랜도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탈리아의 대부호 바티스타에게는 말괄량이 카타리나와 순종적인 비앙카 두 딸이 있습니다. 비앙카는 많은 구혼자들에게 사랑을 받지만 바티스타는 첫째 카타리나가 결혼할 때까지 비앙카의 결혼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러던 중 페트루치오라는 남자가 카타리나의 재산에 눈독을 들이고 결혼을 결심합니다. 그는 카타리나의 심기를 건드리며 그녀를 길들이기 위한 계획을 시작합니다. 그녀와 결혼을 약속하더니 결혼식에는 늦게 나타나고 지저분한 복장으로 등장하여 하객들까지 충격에 빠뜨립니다. 우여곡절 끝에 카타리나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온 페트루치오는 말괄량이 길들이기를 더욱 강화합니다. 그녀가 싫어하는 음식만을 제공하고 예쁜 옷을 선물해주곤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못 입게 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카타리나를 혼란스럽게 만들며 점차 그녀의 성격을 꺾고 부드럽게 만듭니다. 결국 카타리나는 페트루치오에게 마음을 열고 비앙카도 여러 구혼자들 중 루첸시오와 결혼합니다. 카타리나는 결혼 후 가장 순종적이고 이해심 많은 아내가 되어 이전의 말괄량이 이미지를 벗어던지게 됩니다. 베니스의 상인 안토니오는 친구 바실리오가 부유하고 아름답고 지적인 포르시아에게 구혼하기 위해 필요한 금액을 대신 마련해주려 합니다. 그는 유대인 대부 샤일록에게 돈을 빌립니다. 샤일록은 안토니오가 돈을 갚지 못한 경우 안토니오의 살점 1파운드를 내놓기로 하는 계약을 제안합니다. 바실리오는 포르시아를 구혼하기 위해 세 개의 상자 중 하나를 선택하는 시험에 도전하고 올바른 상자를 골라 포르시아와 결혼에 성공합니다. 한편 안토니오의 배가 사고로 화물을 잃고 대출금을 갚지 못하게 되자 샤일록은 그의 권리를 법정에서 주장합니다. 이때 포르시아가 남자 변호사로 변장해 나타납니다. 그녀는 샤일록이 안토니오의 살을 자르되 피를 한 방울도 흘리지 말아야 한다는 계약서의 글자 그대로의 이행을 요구합니다. 이에 샤일록은 안토니오의 대출금을 포기하고 결국 그의 재산의 일부를 안토니오에게 양도하게 되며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처녀 헤르미아는 사랑하는 리산드로스와 결혼하고 싶지만 아버지 에그스는 그녀가 데미트리우스와 결혼하길 원합니다. 헤르미아와 리산드로스는 이를 피해 숲으로 도망칩니다. 데미트리우스가 그들을 쫓아가고 데미트리우스를 사랑하는 헬레나도 따라갑니다. 숲에서는 요정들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요정 왕 오베론과 왕비 티타니아 사이에는 불화가 있었고 오베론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티타니아를 조종하기로 결심합니다. 자신의 부하인 장난꾸러기 요정 퍽을 보내 사랑의 마법을 걸게 합니다. 하지만 퍽이 실수로 리산드로스에게 마법을 걸고 리산드로스는 숲에서 마주친 헬레나를 사랑하게 되고 헤르미아는 혼란스러워합니다. 심지어 티타니아는 주문에 걸려 당나귀 머리로 변한 연극배우 바텀을 사랑하게 됩니다. 정신없는 가운데 헤르미아와 헬레나는 다투게 되고 리산드로스와 데미트리우스도 결투 직전까지 갑니다. 결국 오베론은 모든 것을 원래대로 되돌리고 모든 사랑의 불화를 해결합니다. 아테네로 돌아온 헤르미아, 리산드로스, 데미트리우스, 헬레나는 테스스와 히폴리타의 결혼식에서 자신들의 사랑을 축하받습니다.